사자? 아기 사자도 쿨쿨 잠들었네. 아빠 머리털을 만지작거리며. 읽어봐, 준이가. 어구, 오고. 읽어보세요. 여긴 또 뭐예요? 여기는 까매서 안 되겠고, 여기 뭐야? 아이고, 얘 자꾸 덮어요. 여기 덮으지. 어머, 이거 뭐야? 아함, 나도 이제 잘래. 누구야? 다람쥐네. 다람쥐. 다람쥐가 뭔지 알아요? 토끼. 이거는 누구야? 이건 누구야? 아기도 벌써. 제치지 말고 핀대로 좀 읽어봅시다. 아이고, 읽어보자니까 왜 자꾸 던져요? 다람쥐네. 내 베개가 어디 갔지? 베개 찾으러 가야지. 여긴 또 뭐야? 토끼는 벌써 코 자네. 엄마 귀를 만지작거리면서. 아기 사자도 쿨쿨 잠들었네. 아빠 머리털 만지작거리면서. 그래, 그래, 읽어봐. 어이구, 어이구, <laughs> 머리를 긁고. 벌써 또 먼저 보자. 아기도 벌써 잠들었네. 다람쥐, 내 베개가 어디 갔지?